어? 딜라체라타다. 오, 씨, 이거 사야 돼, 이거. 아씨, 빨리 채팅 걸어봐야지. 안녕하세요. 딜라체라타 문의드립니다. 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근데 사진이 몇 장 없네. 아씨, 벌브도 안 보이고 그냥 아, 비싼 건데 그냥 살 수도 없고. 아, 저 판매자님, 혹시 사진 더 있으실까요? 뭐야, 집에 가서 찍어주면 되잖아. 아씨.
아, 뭐야. 아씨, 다른 거 살 거야. 씨. 오, 이 사람은 괜찮은 사람인가 보다.
헐. 저 판매자님, 그거 제가 살게요.
아, 하시는 거예요? 아, 근데 이거 멀어가지고 택배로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, 네, 뭐 어쩔 수 없죠. 뭐. 잘 포장해서 보내주세요.
파손면책 동의하시는 거죠?
네?
파손면책 동의하시냐고요?
아, 네네네네. 아, 좀 불안하네. 아씨, 그럼 포장하시고 사진 좀.
알아서 잘 포장할게요. 다들 잘 받으셨어요.
아, 네. 그럼 잘 좀 부탁드릴게요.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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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음, 난 이 시간이 제일 좋아. 볼까?
아, 근데 겨울인데 그냥 박스에도 보내네. 괜찮겠지?
뭐야?
Nope.
다 엎어져서 왔잖아. 아,
아, 뭐야. 파무새도 아니고, 씨.
아, 짜증나 진짜. 내 돈 백만 원. 아, 아.